안녕 여러분, 귤입니다. 오늘은 피렌체 여행의 마지막 날이자 로마로 이동하는 날.
이거 발로 밟는 거.
아, 이렇게? 오. 그러니까 오늘 무슨 날인데 왜 저러지?
깃발도 다 들고 저거 무슨 국기야?
그러니까 깃발 들고 있어. 몰라 몰라.
물어보고 싶어.
I'm sorry, what is going on?
Is a strike.
아, strike.
For
Per il governo. For the governo. Government.
아, government. 아, 오케이. 원만한 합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역시 오늘도 봐도 예쁘다 정말. 아, 마지막 날이게 너무 아쉬워요. 아, 오늘도 집시 언니는 출근을 하셨구나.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피렌체 두오모. 스님이다. 종교 대통합의 현장 같죠? <laughs> 몇 장 사야 돼? 3장? Buongiorno. Can I have a stamp for the outside of Europe?
Do you know how long
it will take?
Ah, I don't know. I don't know.
Yeah, it depends.
Grazie.
Grazie. 와, 이렇게 생긴 스탬프를 붙여서 스티커를. 그래도 스티커에 이거 QR코드도 있고 되게 현대적이다 이제는. 잘 가.
잘 가.
자, 저희 기차역에 도착했고요. 아이스크림을 먹어야겠어요. 여기 에스프레소 이렇게 드시네. 이 자리에서.
아, 여기 서서 에스프레소 드시는 거예요?
멋있어.
먹어봐.
드시고 싶으시면은.
나 그래 에스프레소 먹을래.
어머, 오, 어머니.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grazie. 뭔가 딱 분위기가 진짜 이탈리아 분위기. 오. 너무 좋아. 떠나기 전에 먹고 가서 다행이다. 근데 왠지 거기 가면 또 있겠지 뭐.
Treno Milano Alta Velocità 99 23 delle ore 11:30.
갑시다. 로마로. 대박. 저랑 동생이랑 진짜 난리거든요. 저희가 피렌체에 있는 내내 비 한 방울도 안 오다가 저희 딱 떠나기 시작하니까 비 내려요. 이제 먹구름이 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와.
I tell you, going for us to use separate. அவங்க வந்து ஒரு
그런 것도 보냈어요.
One, two, three, four.
아, 저기 칸이 있었네.
아, 캐리칸 있었어요.
근데 아니야, 난 저거 불안해서.
몇 번이야, 우리?
아, 다 왔을 여러분, 여기 로마 테르미니 역이 엄청 위험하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했는데 한산하고 그렇게 위험해 보이는 사람들도 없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괜찮나 보다 하고서 저희는 이제 택시를 탔어요. 테르미니 역에서 위험한 딱 그 구간을 지나게 된 거예요. 아, 왜 악명 높다고 했는지 좀 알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벌써 딱 소매치기 하려고 준비 중인 <laughs> 사람들? 딱 보면 좀 쎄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딱 밖에 벌써 좀 보이더라고요. 이태리의 도로는 혼란스럽습니다. 지나가다 보면 무슨 건물들이 다 이래. 깔끔깔끔. 아, 여기 로마 숙소에도 입성 완료. 네.
맛있겠다.
Grazie. 이 동네에서는 야식 땡긴다 이러면은 왜 우리 라면 물 끓여 이러듯이.
아, 진짜?
여기 물에 살살 해가면서 하는 거. 아, 드디어 체크인을 제대로 했습니다. 그러면 룸 투어를 한번 해볼까요? 두둥! 딱 들어오면 보이는 게 우리의 cucina. 역시 치즈 그라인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세탁기, 가스, 식기세척기, 냉장고, 냉동고. 나 하나 생각난 거 있어. 나 피렌체 집에 아이스팩 두고 왔어. 뭐 어쩔 수 없지. 응, 괜찮아. 여기는 거실입니다. 여기는 따뜻따뜻한 욕실. 그거 아세요? 이탈리아가 이게 달라요. 여기가 twin 침대방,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더블 침대방입니다. 저번 집이 너무 광활해가지고 방에서 방 이동하는 데까지 시간 엄청 걸리고 그랬거든요. 여긴 살짝 아담한 크기인데 딱 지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여기 fountain도 있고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뭐 하늘까지 분위기가 지금 다 했어.
저 하늘, 온도, 이 습도.
습도.
<laughs> 이태리였다. 이태리였다. 뜨겁지 않으세요?
아유, 다 식은 거 줬어요.
다셨어요?
그냥 미지근해.
아, 오히려 좋아. 뜨거운 거 못 먹는 난 오히려 좋아.
자,
감사합니다. 짠.
짠.
이거의 문제점. 먹을 때 음료가 필요하다. 입에 쫙 달라붙었죠? <laughs> 이 어마무시한 인파, 그리고 트레비 분수. 로마는 그런 게 있네. 가는 곳마다 일단 한번 압도시키고 가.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것도 한 천몇 년 된 거 아니냐고. 너의 이름은 산티냐시오 성당인데 17세기 로마 카톨릭 교회로 천장에 착시와 프레스코화도 있구나. 이 안에 뭐 하네? 들어갈 수가 있나? 안에 천장화가 있...
무슨 행사가 있나 봐.
아니, 천장에 이래요.
한국 소프라노래요. 오, 멋있어요. 제가 진짜 진짜 진짜로 이태리에 그렇게 기대를 가진 게 없었거든요. 워낙 제가 안 좋아하는 것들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거든요. 더럽고 덥고 소매치기 많고 안전하지 않은 그런 느낌? 아니요. 근데 오니까 너무 좋아요. 오히려 겨울에 와서 관광객들이 많이 없는 거? 그리고 겨울이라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완벽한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이거 그린 사람은 진짜 천재인가? 천장화가 다 보여요. 저희 진짜 그냥 여기 멋있는 성당이 있어 하고 들어왔는데 공연을 보게 되었고 팜플렛도 받았어요. 너무 멋있다. 진짜 압도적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졌을까 옛날에.
너무 신기하고 멋있고 아름답고
아무것도 없던 그 시절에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로마는 진짜 꼭 와야 하는 곳. 낮에 와도 멋있을 거고 10년 뒤에 와도 멋있을 거고 2000년 전에도 멋있었을 거야.
문 열어줘.
띵동?
Hi, nice to meet you. Welcome. She made, oh my God. <laughs> Of the kimchi, please.
You know what? She is the goddess of kimchi.
Yeah.
So 오늘 저희 파스타 만들 거예요.
My love, of course. But if you ask me, do you have a picture of your Oh. You sing, Brian?
우리 신혼집 깨고서.
You can just.
오케이.
Bravissima, super good. No.
오른손으로 할 걸. <laughs> 역시 어머니는 브라보가 나왔어요.
브라보. Allora, you can't overwork. What I mean is that you put.
Whisk, stop the whisker.
Ah, I don't remember a name.
No, the end, now.
3, go.
You see?
Oh, she's a professional dancer.
자, 보여드릴게요. 빨리 넣고 빼서 네.
바로 거기다 드려요.
이쪽으로 나는.
Write your name or on emoticon or whatever you want over the plastic because you have to eat your.
Okay. 저는 그럼 귤을 드릴게요.
No, the pen doesn't matter.
The pen doesn't matter?
Okay.
Oh,
induction.
되게 쫄깃해요.
Because this goes with that.
이거를 천천히 오랫동안 볶아야 되는 게 여기서 기름을 뽑아내야 돼요. 이 정도 사이즈로.
Then you make it perfect. Vai and take it. Perfetto. Perfetto.
언니. 잠깐 나 관찰래 보러 갔다 와야 돼. 난 다시 왔다.
The oil and the pepper in the bottom. The sauce master, come on, bravissima.
이렇게 잘 섞어주고 아마트리치아나를 만들 겁니다.
Guarda che brava, perfetta. Bravissima.
Play the guitar.
네. 아, 오케이. 아름답죠?
And now we need a little bit more of water, so don't drink.
최고다.
A little bit of pepper. That's it.
Parmigiano, mozzarella, mascarpone e gorgonzola.
고르곤졸라.
We just melt them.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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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진짜.
You feel it? The blue cheese?
이거는 아마트리치아나예요.
Before start to eat.
향이 너무 좋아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Buon appetito.
Buon appetito.
These are two beautiful ladies.
Yeah.
I am a lucky boy.
진짜 맛있어.
How is the pasta?
So good. 나 오늘 관찰래 열심히 볶은 그 보람을 느껴. 진짜 이거는 무조건 집에 가서 또 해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귀여워.
짬바.
아, 잘했다.
짬바.
아, 잘했다. 잘 먹겠습니다.
Also less. You can like leave it just like 2 weeks. 2 weeks is fine.
How many lemon?
너 내 거 먹어볼래?
I make about that.
이거
How many lemon?
맛있지?